안녕하세요 여러분, 방울방울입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죠? 예, 방울이가 오래간만에 진짜 하우스를 떠나갖고 먼 길을 왔습니다. 뭐 저희와 함께 라이브 방송 계속 하시는 분들은 예, 방울이가 어디로 이동하는지 일거수일투족들을 다 알고 계시죠? 오늘 뭐 했는지, 뭐 하고 밥 먹었는지, 아무튼 가족처럼 모여갖고 살다 보니까 모든 일거수일투족들을 다 파악하고 계실 텐데요. 예, 어제 저녁 실시간 라이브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멀리 예, 천안에 살고 계시는 우리 이인덕 오라버니, 예, 이인덕 오라버니 내외분 오둥이맘님과 함께 예, 다육생활 하고 계시는 여기 다육스럽다라고 하는 예, 키핑장에 이렇게 도착했습니다. 천안에 도착했고요. 예, 또 다른 곳 보러 가야 될 곳이 있고 일정이 조금 바쁜지라 여기서 라이브로 해서 여러분들과 실시간으로 한번 예, 소통을 해보려고 했지만 그냥 짧게 녹화 영상 담아서요. 우리 오둥이맘이 아가들이 얼마나 예쁘게 키우고 있는지 예, 이모저모 한번 뜯어보면서 하나하나 세세하게는 소개 못 드리고요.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예쁘게 키우고 계시는 모습들, 네, 매니아 생활들은 얼마나 예쁘게 하시는지 살펴보면서 영상 담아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예, 저기 보이시죠? 희덕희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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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희덕희덕이라는 저런 이름으로 예, 간판 걸어놓고 사용하고 있는데, 우리 여기는 오둥이맘님 그리고 부군이신 우리 이인덕님, 예, 두 분이 함께 요 키핑 생활 하고 계시고요. 뭐 이 부부가 함께 키핑 생활, 예, 아니, 다육 생활을 하시는 거는 진짜로 뭐 너무 아름다운 모습이죠. 항상 그 남편과 함께 다육 생활 하시는 분들을 제가 진짜로 많이 <laughs> 존경하는데, 어쨌든 부창부수 하시면서 두 분이 알콩달콩 서로의 좋아하시는 분야가 달라가지고 조금 예, 그거 시비점이 생길 수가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알콩달콩하게 너무나 예쁘게 다육생활 하고 계시는 모습 보니까 아주 진짜로 너무 예뻐 보여요. 우리 오둥맘은 방울이하고 또 갑자기 돼갖고 친구 같은 그런 마음으로 보는데 아가들 멋진 아이들 대품 좋아하셔가지고 너무 <laughs> 예, 예쁘게 키워놓은 것 같아요. 역시 매금장미입니다. 보세요 여러분, 동글동글하게 돌돌돌돌 말고 있는 요 모습, 아, 머지않아서 매금장미의 그 화려하고도 예쁜 모습을 보여줄 것 같죠. 오, 매금장미 요렇게 있고요. 요즘 뭐 핫한 코로나인데, 그리고 와, 대박 대박 대박. 예, 블루 서프라이즈, 예, 블루 서프라이즈 군생인데요. 자연 한문 군생이라고 어마무시하게 커요. 예, 큰 얼빵 모주가 요렇게 삼두를 이루는데 아가 자고도 와이구야 어마무시하게 붙었죠. 야, 블루 서프라이즈 군생 보기도 많이 봤지만 이렇게 대품 군생은 못 봤네요. 연봉금, 오, 멋있네요. 여기 울금 살짝 나와 있지만 오, 연봉금도 멋있고요. 예, 라이즈 금, 선라이즈 금은 여기도 있고 저 안쪽에 겁나게 큰 대품도 있더라고요. 안으로 들어가서 한번 살펴보기로 하고, 우리 오둥이맘 대품들 좋아하니까 뭐 대품 좋아하는 사람답게 역시 진짜로 요렇게 얼빵얼빵한 이 대품들로 이루어졌네요. 아하, 벨루 요거 방울이가 보내준 그 아이네요. 네, 벨루도 요렇게 심어놨는데 아직까지 많이 달궈지지는 않아가지고 더 오래 지나고 내년 지나야지 더 예쁜 모습 볼 것 같고요. 집시 대품 완전 멋지네요. <laughs> 야, 역시 역시 우리 오둥이맘 너무 진짜 멋진 아가들 잘 키워놓고 있고요. 아이고, 오자말자 슬픈 소식. 방울이가 보냈던 그 해리왓슨 백금 삼방금 보냈는데 뒤쪽에 또 한 가지가 안 좋다고 언능 진단부터 해달라고 해서 보니까 아, 목대가 균이 타가지고 절반이 요렇게 가서 일단은 싹둑 자르고 위를 살려놨네요. 오메, 우리 언니들 완전히 그냥 여인 3인방들 모여가고 목소리가 그냥 쟁반이 깨질라 그러지. 여러분 이해해 주시고요. 많이 모이면 원래 그래요. 자, 우리 한번 살펴만 쭉쭉 볼게요. 오, 방울이가 보내줬던 그 아이 더스티 로즈 한몸 군생. 오, 이런 거 진짜 귀한데 방울이가 우리 오둥이 맘이 갖고 싶다 해서 양보했슈. 아, 진짜 요런 거 더스티 로즈 한 몸으로 요만큼 군생도 진짜 귀한데, 예, 우리 오둥이맘한테 <laughs> 양보했슈, 양보했슈. 네, 와, 제스타도 예쁘게 요렇게 앉아있고요. 브레이브? 이것이? 리얼? 이것이? 리얼? 오둥이맘 어디 갔니? 오둥이맘! 오둥이맘 나와라, 오바. 오둥이맘 요거가 진짜로 브레이브요.
응.
브레이브가 뭐 이래 생겼니? 티피 아니야?
<laughs> 아니, 브레이브.
브레이브야?
응. 너무 예쁘지?
브레이브는 좀 동글동글한 거 아니야?
나도 이거 아는 친한 언니가 키우는 거 산 거야.
그 언니가 이름을 잘못 쓴 거 아니야?
아니래.
검색해봐야겠어요. 아무튼 브레이브라는, <laughs> 예, 브레이브라는 이름표를 브레이브 철화가 요래 안 생겼는데 쌩얼 터진 것도.
브레이브.
일단은 나중에 검색해보는 걸로.
브레이브. 브레이브라.
아무튼 우리 오두맘이 잘못 샀든 뭘 했든 이름표는 네, 브레이브라고. 어메, 여 귀여운 거 요거 봐봐요. 안에 달팽이 한 마리 숨어 있어요. 그리고 네, 요거는 그것 같아요. 파이노즈. 예, 파이노즈 색감 진짜 이쁘죠.
응, 너무
이거 까망이 두릉들의 원조.
이거요. 방울이한테 산 거.
에헤, 방울이한테 온 핑크 마녀님. 예, 우리 핑크 마녀님 방울이한테 온 아이. <laughs> 예, 방울이한테 온 아이들이 우리 오두만 원래 이제 여기 대품들 많이 갖고 계셔가지고 많이는 못 드리는 편인데 그래도 곳곳에 있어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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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덴트라 잼온금 요거도 방울이한테 온 것 같고요.
이거 뭐요?
<laughs> 줄리아나, 줄리아나, 이거 뭐야?
이것도?
이거 뭐야? 이거 저기 아트델리 그렇지.
아트델리.
와우, 진짜 멋진 대품들 다 갖고 두구두구두구두구 핑크 마녀도.
응.
<laughs> 의외로 생각보다 이것도 나한테 왔나?
어, 맞아.
오, 생각보다 많이 왔는데?
맞아, 맞아.
그죠?
이것도.
얘도 그래.
아, 얘도.
응.
아, 요건 조금 아쉽다, 그치?
응.
하나만 더 갖다 붙였으면 참 좋았을걸.
맞아. 너무 좀 작아지고 나니까는.
하나 더 줄까?
응.
합식할려?
응.
있어.
<laughs> 보내.
하나, 한 포트 있어.
보내.
응, 응.
같이 합식해야 되겠어.
응. <laughs> 두 개 붙여.
이거 봐.
<laughs> 그래.
이거 그때 6,000원 줬나? 아우, 나 저거 보고 깜짝 놀랐어.
대박이지.
이게 6,000원이야?
대박이지.
<laughs> 맞아, 맞아.
그러니까 한 번씩 미친 가격이 있다니까. 여기 윗동네만 싼 게 아니에요. 남쪽에서도 가끔씩 방울이가 미친 가격을 갖고 와요.
맞아, 맞아.
<laughs>
쟤 진짜 많이 컸어.
아, 진짜 저거 핑크 마녀 저거도 진짜 많이 컸어요. 그리고 돌아다녀 보니까 아유, 귀염둥이들 이래 큰 대품 좋아하지만 또 앙쟁앙쟁 요런 것들도 곳곳에 두고 있어요.
이거 봐, 이거 봐.
블랙 아이즈 나중에 요거 까만 눈동자.
얘도 진짜 많이 컸어.
너 그거잖아요. 니카.
나 궁금한 점.
니카?
이 드라큘라 철화가 이렇게 땅땅하기만 하고 왜 색이 안 드나요?
네. 기다려야죠. 네, 먹어야지. 이게 새뿌리 지금 분갈았잖아요. 올 때 조금 물들어 있었죠?
응.
그러니까 새뿌리 내리면 성장세를 보이기 때문에 물을 안 들여요. 성장을 하고 우리가 항상 제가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다육이들이 새롭게 분을 갈아주면 뿌리 다 틀고 새뿌리 내리잖아요.
이거 봐요. 미쳤어.
예, 언제 물들냐면은 이 뿌리를 내려갖고 화분 속에 뿌리가 가득 차면 그때부터 새끼 나오기 시작해요. 그래 좀 기다려야 돼.
저거 잘 심었죠?
오메 잘 심었네. 에, 이거 그거 팅크벨.
응.
팅크벨, 팅크벨.
진짜 풍성해져.
풍성하네. 예. <laughs> 우리 오늘만 요거 잘 심었다고 자랑질. 예, 브론즈 금. 아이고, 요거. 이 미니 바스켓분 요거 가져가가지고 앙정앙정하게 애플 캔디랑 요런 거 에헤메 <laughs> 와 있어. 방울이 거 와 있어요. 방울이 거 와 있어요.
이제 이것도 두 개도 다 산 거야.
선라이즈 금 대품 이거를 업으려고 어디까지 갔다 왔대요, 오빠야가. 시흥? 시흥까지 가서 직접 가서 업어왔다고. 엄청 큰 대품. 완전 대품 좋아하죠. 와우. 이거 뭐예요? 샹그릴라? 샹그릴라? 아니고 그거 누구지? 이름 까먹었어요. 라우리 사촌. <laughs> 라우리 사촌 요거 이름 까먹었는데 어머, 너무 대품. 로치, 로치. 그래, 로치. 아우, 라우리 사촌 로치 색깔이 진짜 너무 아름답지 않아요, 여러분? 역시 다육이들은 이렇게 대품으로 묵어가지고 있어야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아름다워.
이거 봐, 이거.
이거도 방울이한테 온, 아, 진짜 덕양갈매기, 덕양갈매기.
분채 온 거.
이거 덕양갈매기 찜했는데 방울이가 또 친구한테 덕양갈매기만 보내기 못해갖고 싹 심어갖고 보내줬잖아요.
아, 손해가 너무 막심한 것 같아. <laughs> 진짜 이런 애들이 가격이 진짜로 너무 좋았잖아, 그죠?
가격 대비 와서 난 너무 놀랬어.
아까 그때 놀랬죠.
어, 크고 예뻐서.
다 놀래.
그니까.
다 놀래, 다 놀래.
이 가격에?
그래서 유튜브에서 판매하는 요런 아가들이 대개는 우리 또 지방이잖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비쌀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생각을 뒤엎고 이런 물건들이 꽤나 많아요. 가끔씩은
포동이.
포동이 포동이 포동 포동 포동이. 그래서 가끔씩은 저기 수도권보다 조금 1, 2천 원 비싼 거가 있기는 한데 저런 대품들이 현저하게 가격 경쟁이 안 되는 그런. 나나후쿠미니가 색감이 이쪽이 조금 햇빛이 덜 도는 거다.
아, 덜 들어서 지금 돌려놨어.
오, 돌려놨네. 예쁜 얼굴 뒤로 이쪽에 햇빛 보여갖고 예쁘게 하려고 화분 싹 바꿔서 돌려놓고. 어머, 예쁘다. 백년이?
응.
오호, 진짜 얼뽕이요, 여러분. 얼굴 하나가 한 17cm 나올 것 같아요. 와, 실루엣, 실루엣, 실루엣. 역시 실루엣이죠, 여러분. 이 실루엣은 이런 맛으로다가. 이야, 클레오파트라 돌기금 우리 업어갔는데요. 와, 엄청난 왕특대품으로 키워놨어. 대박이에요. 우리 오둥이맘 너무 진짜 대품들 좋아하셔가지고 이거 우리 인덕오빠가 이거 강매한다고 강매 강매한다고 그랬던 그래 나가네요. 강매 강매 강매. 너무 멋있고요. 자, 레드클라우스 철화가 여러분 묵어지면은 이렇습니다. 야, 이거 완전히 이품성 수형인데요. 방울이 이런 수형 되게 좋아하잖아요. 여러분들한테 이런 수형 딱 보이면 사라고 사라고 그러는데 여러분, 자, 철화들 요런 이품송 철화들 요런 아이들 식재하시면은 진짜 멋집니다. 와, 이거 백봉이죠? 백봉 대품. 그리고 요 아이가 수형이 진짜로 멋있게 잘 늘어뜨렸네요. 생긴 모습은 보면 약간 천우엽 변경이랑 비슷비슷하게 닮았다 싶은데 조금 다르죠. 네, 패치핑크, 천우엽 변경 요런 아이들이랑 많이 조금 닮은 듯 싶은데 그래도 달라요. 요 아이가 천우엽 변경이거든요. 예, 요 아이가 천우엽 변경인데 요 아이는 그럼 도대체 누굴까나? 이렇게 멋진 수형으로 쭉 늘어져 있는 요 아이. 뒤로 돌아가서 보니까 이름이 어려웠어. 이름이 어려웠어요. 예, 러스바우 뭐 아넘? 러스 바우 모아넘이라는 이런 이름표를 갖고, 듣도 보도 못한, 듣도 보도 못한 그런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우와, 대박, 대박.
헤라. 아, 이거 헤라죠? 예, 헤라. 대품 보이시나요? 카메라 잡혔는지도 몰라. 지금 항공샷 갖다 때리는데 영상이 잡히는지 아닌지도 모르고 지금 잡고 있는데 완전히 엄청 얼팡 왕특대품. 진짜로 너무 멋있네요. 네. 예, 요 아이가 로스코프라는 그런 아이죠. 예, 보라보라한 색깔 물들어가는 로스코프. 예, 요거가 로스코프라는 이름이 있는데 매금장미를 왜 로스코프라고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자, 헤라 특대품 앞에서 한번 비춰보겠습니다. 와우, 캉캉. 캉캉. 저기 묵었는, 예, 묵었는 조 백봉을 보세요. 와우, 핑크빛 들어와 있는 모습이 완전 대박이고요. 내려오다 보니까 둥근 잎이가 살짝 요렇게 수영을 잡고 돌아앉아 있어야 되는데 자리 비자보니까 공간 확보차 요래 앉혀놓은 것 같은데, 여기 봐요. 소인재. 예, 소인재 복륜금. 어제 소인재 복륜금 완판 났는데 우리 오둥이맘의 소인재 복륜금 완전 예쁘죠. 멋지고 엄청 커요. 어제 판매했던 3만짜리 한 2배는 되는 것 같아요. <laughs> 한 10만원은 해야 할까 봐요. <laughs> 네, 저렇게 사이즈가 커지면 가격도 함께 올라간다는 말씀. 오, 요거 좀 보세요, 여러분. 슈가베이비. 예, 슈가베이비 너무 예쁘게 동글동글하게 완전히 환타색으로 예쁘게 잘 다져 놓았죠. 아유, 예쁘다 예쁘다. 예, 너무 예쁘고요. 예, 우리 오두맘이 이렇게 큰 대품 좋아하고 예쁘게 멋지게 잘 키우는 이유를 봤더니, 야, 여기 우리 다육스럽다 키핑장 사장님을 닮아가시는가 봐요. 우리 다육맘들이 진짜로 누구누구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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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쟁이 따라 장쟁이 하지만 주변에 하시는 분이 진짜로 다육을 잘 키우시고 하는 그런 거에 따라서 가기도 하거든요. 여기 이 테이블이 우리 여기 다육스럽다 사장님 테이블이라고 하는데 와서 보니까 입이 쩍 벌어져요. 예, 입이 쩍 벌어지는데 여기가 블랙 캐시미어, 예, 묵은둥이죠. 블랙 캐시미어 묵은둥인데 완전히 생을 싹 풀어져 가지고 그냥 완벽하게 생을 다 풀어졌어요. 묵어가지고 진짜 이 버건디 칼라 진하게 나오면서 생장점 안쪽에 노란 황금빛 나오는 거 보이시나요, 여러분? 와, 우리 이거 사장님이 키우시는 사장님 소장품. 와, 우리 다육스럽다 사장님의 소장품인데 너무 멋있어요. 너무 멋있어요. 그래서 이런 그 멋진 특대품, 왕대품 이런 거 많이 키우시는 사장님 옆에서 keeping하다 보니까 우리 오두맘이 저런 대품을 좋아하나 봐요. 어머, 예, 귀엽죠? 그리고 여러분, 로사로아 철화 대품. 엄청나게 너무 멋진 큰 대품. 와, 이런 건 진짜 소장 가치 있어요. 소장하고 싶도다.
예, 소장하고 싶도다. 디테일을 사장님 화분 살짝 돌릴게요. 와, 디테일을 한번 선보여드리고 싶어요. 이리 오너라 디테일을 보자. 와, 진짜 끝장이다.
한 바퀴 돌아야지.
와, 진짜 우리 지금 나비가 옆에서 뱅글뱅글 회전반 하고 있어요. 우리 나비 소년이. 어머, 됐어, 그만 돌려. 여기 정면으로 나오게. 와, 너무 멋있어. 여기 앞에는 쫙 분지해갖고 풀어져가지고 뒤에는 부채살처럼 철화. 받고 싶도다. 사갈까? 사장님 이거 팔아요? 팔아요? How much? How much? 일단 분 빼고 식물
식물만 12만.
12만원? 와, 12만원. 들으셨죠 여러분? 12만원이래요. 12만원. 좋다. 이거 판대. 자막 깔아드릴게요. 전화번호 자막 깔아드릴게요. 여러분 관심 있으신 분. 자, 요거 로사로아 철화. 완전히 너무 멋진 아이. 예, 판매하신답니다. 우리 다육스럽다 사장님. 예, 우리 사장님 전화번호 자막에 깔아 놓을 테니까요. 자, 멋있어서 나 저거 품고 싶어 하시는 분은 예, 문의 전화 주세요. 아랫단에 예, 자막 깔아드리겠습니다. 너무 멋져요. 품고 싶다 하시는 분 자막 깔아드릴 테니까 다육스럽다 사장님께 문의 주세요. 12만원이랍니다. 가격 12만원. 방울이가 사가갈까 봅니다. 화분은 별도입니다, 여러분. 자, 아래 보겠습니다. 화분 여기 해바라기, 예, 수제 공방 화분, 예, 화분은 별도고요. 식물 가격만 12만원. 필요하신 분 문의 주세요. 오, 요거는 아직까지 좀 더, 오, 미치겠어.
그 화분까지 해서 17만 원.
<laughs> 와, 미치겠다. 너무 멋있다. 이야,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여러분. 화이트팜 철화, 화이트팜 철화, 여러분. 대박스럽죠.
이거
어머나, 부러져, 부러져. 부러져, 부러져, 부러져. 사장님, 부러져, 부러져. 어메, 이게 뭐요? 백봉이 여러분. 철화가 됐다요. 돌리지 마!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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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돌리지 마, 돌리지 마. 나비야, 돌리지 마, 스탑.
네, 돌리면 지금 변이가 오는 거라서 입자.
부러져, 부러져. 아, 변이 와가지고. 예, 여러분. 됐어, 스탑. 여러분, 보세요. 백봉이 살다 보니까 이런 변이를 일으키고요. 지금 철화도 꼬이고, 그 다음에 금 나올 것 같아. 예, 노란 금 나오는 것 같아요. 예, 다육이는 정말로 예, 별스러운 짓을 많이 하는 그런 녀석입니다. 환경에 적응하기 위해서 진화한 식물인지라 어떤 형태로 진화하고 변화할지 모르는 아이들이 바로 예, 우리 다육이거든요. 와, 좋아요, 좋아요. 네, 우리 사장님 옆으로 가봐요. 조용히 좀 해봐요. 지금 여러분들 목소리 방송 다 나가요. 방송 다 나가요. <laughs> 자, 퍼플 딜라이트 대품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네, 기절하겠죠, 여러분. 와와 그리면서 요건 니카 금 요런 거는 니카 이 정도 되면 가격 좀 하죠. 역시 우리 여기 사장님 매니아 생활 오래 하시다가 여기 기풍장을 차렸다고 하는데요. 역시 매니아 생활 멋지게 너무나 아가들 잘 키우고 계시는 우리 다육스럽다 사장님. 와, 멋지다 멋지다요. 왜 우리 사장님 테이블 한번 쭉 보면서 다 판매가 된다고 하는데, 야, 혹여라도 제가 요렇게 싹 지나가면서 좀 더 특별해 보이는 아가들 있으면은 자, 영상에 한번 담아 드릴 건데요. 음에 멋있네요. 자, 보시고요. 필요한 거 있으면 꼭 집어서 확대하시고, 예, 자막에 깔려있는 전화번호 우리 다육스럽다 사장님께 문의 바랍니다. 오, 요거도 더스티 로즈 한 몸인가 봐요. 더스티 로즈 한 몸. 요거는 보니까 이 화이트 팜 철한데 지금 수형을 만들어 가고 계신 것 같고요. 와, 우리 언니들 지금 전국에서 지금 모여가고 우리 피어숑 언니, 그 다음에 나비소년이, 그 다음에 민서님, 백미경님, 우리 깜실장, 오동이만 다 모여갖고 그냥 수다삼매경 정신이 없어요. 오, 멋있네요. 너는 누굴까요? 이름표가 없네요. 우리 사장님은 이름 다 외워놔봐. 이름표가 없어, 이름표가. 진짜. 요런 아이들. 이것도 로사로아 같은데? 아, 로사로아 멋진 아이들을 많이, 많이 지금 저거를 해놓았네요. 저거 나가면 문이 분명히 들어온다, 사장님. <laughs>
언니 저 가격이 저거 로사로아 이거는 보셨어요? 홍조분에 담근 거?
못 봤어요. 한번, 예, 우리 사장님 또 뭐 엄청 멋진 이 홍조분 로사로아가 멋지다고 해가지고 지금 쑥 지나가 보는데요. 보자. 어디 가볼게요.
이거 한 몸.
한번.
네.
와, 얼빵생을 해요, 여러분. 뒤쪽이 여기 진짜 철화 엮여가지고 올라와서 싹 풀어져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 완전 멋있죠, 여러분. 자, 요래요. 사이즈는 몇 센치나 될까? 줄자가 없어요. 어우, 실장님아, 가방에 줄자가 있어 봐야 되겠다. 줄자가 없다, 야. 이거 15, 30, 35, 40cm는 나올 것 같아요. 와, 밑에 뭐 홍조분도 멋있는데요. 이 홍조분도 굉장히 특별하고 멋있는데요. 이야, 항공샷 한번. 예, 로사로아 철화 대품입니다. 완전 왕특대품. 엄청난 왕특대품. 로사로아.
와, 이건 진짜로 너무 크다. 사장님 잠궜어요. 어디 볼게요. 줄 잡았다. 어디 봐요. 줄 잡았다요.
50도 넘어.
53cm. 제가 50cm 넘어가겠다고 그랬는데 53cm. 요즘 눈이 자여요. 53cm 나가는 요 아이. 사장님 이거 판매 얼마요? 분 빼고. 세게. 30? 30만원.
이건 없어요, 진짜.
30만원. 30만원도 소장가치 있다. 자, 여러분, 로사로아 특대품 53cm. 예, 53cm 로사로아 특대품 30만원. 여러분, 이런 아이들은 진짜로 돈 있어도 못 사요. 제가 말했잖아요, 여러분. 30만원. 왜 30만원. 돈 있어도, 돈 가지고 있어도 못 삽니다. 왜? 이런 수형이 만들어져 있는 아이를 만나야지 살 수 있어요, 여러분. 자, 필요하신 분, 이런 아이 찾으신 분 계시나요? 자, 자막에 깔려 있습니다. 자막에. 예, 다육스럽다 사장님께 문의해 주세요. 식물만 30만원, 밑에 화분은 홍조 화분인데요. 화분 가격은 별도. 예, 화분 가격은 별도고요. 이거를 우리 사장님이 택배를 싸실 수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와, 진짜로. 로사로아 철화 대품 53cm 가격 30만원 여러분 문의주세요. 자막 깔려 있습니다, 여러분. 와, 오늘 우리 사장님 대품들 이렇게 소개하면서 저런 아이들을 이런 물건들이 숨어 있으면 여러분 보석은 숨어 있어갖고 흙 속에 있을 때 몰라요. 방울이가 오늘 영상 해갖고 여러분들께 보내주면서 전국에 이런 수형이 여기 보물스럽게 숨어 있다는 거를 보시고 여러분 찾아주세요. 자, 로사로아 철화 특대품 30만원, 앞에 보여드렸던 아이 12만원 여러분. 네, 와, 오늘 우리 다육스럽다 사장님 키핑다이 보면서 아유야 흥분된다 흥분된다. 방울이 흥분됐어요. 자, 오늘 천안에 와가지고요, 우리 오둥이맘과 인득 오라버니 예, 만나가지고요, 앞으로 또 뭐 우리 크피님들과 함께 더 좋은 시간들이 있겠는데요. 우리 오둥이맘 테이블 보면서 설렘설렘 하면서 왔네요. 어머, 예쁘게 물든 염자, 예, 미니 염자 같아요. 잎자리 짤짤짤짤한 게 너무 예쁘죠, 여러분. 와, 예쁘다. 염자도 요렇게 오래 키우면 아름다운 아이입니다, 여러분. 네. 자, 오늘 뭐 우리 사장님 또 뭐 욕심내는 거 있어요. 마무리 하려고 하는데, 예, 뭐 또 올려보라고.
멤바디스 화이트 엔젤.
와, 화이트 엔젤?
네, 화이트 엔젤 자연이에요.
화이트 엔젤 자연군생이랍니다, 여러분. 사이즈는 15, 30, 30 한 2cm 나올 것 같아요. 자연 한번 군생이고요. 가격 얼마예요?
저는 16.
16만원? 사장님 너무 싸게 부르는 거 아니야?
예, 언니니까.
<laughs> 야, 화이트 엔젤 자연 한몸 특대품.
방울 언니니까.
예, 한 직경은 30, 한 2cm 나올 것 같아요. 두수는 못 살려요, 여러분. 팔이 안 잘려서 지금 손 달달 떨면서 항공샷 보여드립니다. 예, 화이트 엔젤 16만원. 요거도?
네, 걔도 화이트 엔젤.
아, 근데 얘는 조금 동그리 동그리하고 얘는 조금 뾰족뾰족하고 그러네요.
예.
약간 예, 엽성이 조금 차이가 있는데 같은 화이트 엔젤, 예, 16만원.
심었던 차이가 있.
벤바디스 대품 특대품 묵은둥이. 두수 이런 거 못 살려요, 여러분. 몇 두짜리 뭐 이런 거 안 돼요.
예.
예, 무조건 사이즈로. 요거도 제가 손으로 해보면 15, 30, 30, 한 40cm 나올 것 같아요. 직경 40cm 나올 것 같고요. 요거는 how much?
17.
17만원. 네, 17만원. 와, 자, 사장님 아까 어디 갔어요? 네? 잠가요. 일단 센치를 한번 갈게. 사장님 너무 길게 뺐어. 됐어. 고봐요. 39cm. 네, 직경 39cm. 벤바디스 자연 한몸 군생 대품 묵은둥이 17만원. 네, 17만원 가고요. 실루엣 얼마요?
실루엣도 같은 가격으로.
실루엣 같이 17만원.
예.
와우, 조금 요건 다가갈 수 있으니까 한번 돌아가 볼게요. 화분도 예쁘게 잘 맞췄고요. 실루엣 손이 안 가가지고 센치를
여기는 금이 없어.
<laughs>
여기 금이 없어.
재 보일 수가 없어. 여기서 여기까지 최소한 한 35cm는 나올 것 같아요.
네.
35cm 정도 대략, 예, 대략 한 35, 그쵸? 대략 35 정도 나올 것 같은 요런 특대품 실루엣 묵둥이 17만원.
네.
예, 실루엣 17만원, 벤바디스 17만원, 화이트 엔젤 대품, 예, 15만원. 여러분 마음에 드시나요? 자막에 깔려 있습니다. 우리 다육스럽다로 문의주세요, 문의주세요, 여러분. 와우, 땀났다. 네, 너무 멋진 아이들 만나면은 우리 다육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설레고요. 심장이 쿵쾅쿵쾅 울려대는, 예, 그런 그 느낌을 받는데요. 오늘 생각지도 않하게 우리 다육스럽다 사장님네 멋진 대품 아이들을 소개하는 판매방이 돼버렸어요. 아무튼 여러분, 예, 자막에 귀한 아이 찾으시는 분들 계시면 자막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의 주세요. 문의 주세요. 자, 오늘 녹화 영상은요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는 더 멋진 아이들 담아서 여러분들께 선보이도록 할게요. 자, 안녕히 계십시오.